안녕하세요. 무지개요정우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팅을 가기 전에 카메라를 틀었는데요. 제가 오늘 오피스 룩을 입었거든요. 오피스 룩에 어울리는 가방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짜자잔! 가방 예쁘죠? 이렇게 보면은 디자인이 정말로 독특하고 예쁘죠. 저는 옷 입는 스타일도 그렇고 디자인이 조금 남다른 거를 좋아하거든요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탈리아 디자이너분들이 만든 거래요. 그래서 너무 예쁜 거예요. 제가 얼마 전에 강의를 하러 나갔을 때도 이 가방을 맸었거든요. 근데 다들 너무 예쁘다고 해주시는 거예요. 매우 만족스러운 가방입니다. 선물을 받았지만 진짜 리얼 후기입니다. 제가 이 가방을 3개월 동안 메고 다녔는데요. 일을 할 때나 이제 수납력도 너무 좋아서 잘 쓰고 있는 가방입니다. 안도 진짜 수납력이 미쳤어요. 진짜 수납력 너무 좋지 않아요? 그리고 올드머니 룩이나 오피스 룩에 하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아요. 제 가방 제품은 이거이고요. 테디블레이크 가방 착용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짠! 어때요? 미팅하러 가기 전에 지금 이렇게 가방을 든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는데 아이패드도 거뜬하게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요. 너무 예뻐요. 지금 미용실 마감하는 날이어서 오늘 아무도 없거든요. 지금 혼자 있습니다. 딱 오피스 룩에 딱인 것 같아, 이렇게. 네, 이렇게 테디블레이크 가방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건 제 진짜 찐 후기입니다. 한번 이 가방을 구매해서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테디블레이크 가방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